바야흐로 중추 가절 추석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 중에 하나, 차례를 모시고 또 성묘를 하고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 모아서 서로 정을 나누고 서로 소식을 전하는 그러한 화합의 그런 화기애애한 날이 바로 추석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을 맞이해서 동덕 여러분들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그리고 보람된 추석 명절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에 한 열흘 정도의 연휴가 있습니다. 우리 한 열흘 정도 연휴는 오늘 우리의 천도교에 있어서는 정말로 늦출 수 없는 대도중흥 민족 통일이라고 하는 동귀일체 포덕의 특별 수련의 기간을 마음속으로 설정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추석은 두 가지로, 하나는 추석 명절을 즐겁고 보람있게 보내는 동시에 또 하나는 우리가 늦출 수 없는 대도중흥 포덕 2500을 위해서 이번 열흘 동안의 특별한 수련기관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하는 기대를 가지고 오늘 동귀일체와 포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춘암상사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제 할 일 다 하고 잘잠 다 자고 언제 도를 닦겠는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해월신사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우리 경전 300쪽에 있습니다. 수심정기 해월스님 법설에 수심정기 네 글자는 천지가 운절되는 기운을 다시 보충하는 것이니라. 경에 말씀하시기를 인의예지는 옛 성인의 가르친 바요 수심정기는 오직 내가 다시 정한 것이라 하셨으니 만일 수심정기가 아니면 인의예지의 도를 실천하기 어려운 것이라. 내 눈을 붙이기 전에 어찌 감히 수운 대선생님의 가르치심을 잊으려 삼가서 조심하기를 밤낮이 없게 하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스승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정성에 정성을 다해서 이 시대의 천명이라고 할 수 있는 대도중흥 포덕 2500을 위해서 이번 열흘 동안 특별 수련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초등학교 시절입니다. 제가 별로 많이 놀지를 못하고 공부를 좀 한다고 했었는데 주로 명절 때 또 학교 다녀온 후에 이제 많이들 놉니다. 저도 놀고 싶은 생각이 있지만은 남들 놀 때 나도 놀고 남들 잘 때 나도 자고 그러면 언제 내가 좀 해야 될 공부를 잘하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루는 그 친구들이 찾아왔어요. 근데 제가 방 안에 있으면서도 다 대답을 하지 않고 없는 듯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 공부를 좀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고 싶어서 책을 보고 있었습니다. 조금 전에 주남상사님 말씀 그리고 해월신사님 말씀과 같이 우리가 남들 놀 때 놀고 남들 잘 때 자고 이렇게 하고 싶은 일 다 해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진 그러한 대도중흥 2500이라고 하는 이 시대의 천명을 우리가 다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노력한다 하더라도 설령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과정 속에 이미 우리의 정성이 있으면은 그것이 바로 성공인 것입니다. 우리가 동학혁명을 우리는 실패한 혁명이라고 얘기들 이 사회에서 늘 하고 있습니다. 근데 동학혁명 실패했습니까?
동학혁명은 실패한 것이 아니고 그 당시에 천명이 수십만의 생명을 바치면서 동학혁명을 일으켰던 그 교훈을 지금 우리에게 계속 주고 계시는 겁니다. 동학혁명은 실패한 혁명이 아닙니다. 또 3.1운동도 실패한 3.1운동입니까? 다 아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의암성사께서는 1910년에 일본으로부터 강제 합병이 되었을 때, 이 나라를 잃었을 때 내 10년 안에 나라를 되찾고야 말겠다고 하시면서 우리가 지금 당장 독립운동을 부른다고, 독립만세를 부른다고 해서 바로 독립이 되는 것은 아닐지라도 결의의 가슴 속에 독립정신을 일으켜 불러일으켜야 하기 때문에 독립운동을, 독립만세운동을 일으켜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대의 천명인 대도중흥 포덕 2500을 전개하는 것은 바로 동학혁명 당시에 동학혁명을 했고 3.1운동 당시에 3.1운동을 했고 지금의 동학혁명과 지금의 3.1운동이 무엇인가를 생각할 때에 우리는 이 시대의 대도중흥 포덕 2500이 그와 같은 선상에 있다고 하는 생각을 우리는 해야 할 것입니다. 설령 우리는 1인 1포덕을 해서 10년 안에 300만을 교단을 만들자. 설령 안 될지라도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어진 천명인 대도중흥 2500을 위해서 성기우성 정성을 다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사께서는 용담여사에서 말씀하시기를 세운이 지극하면 성운이 오지만은 현숙한 모든 군자 동귀일체 하였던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운은 선천시대의 각자의심의 시대입니다. 5만 년 동안 5만 년의 역사를 지배해온 것은 자기중심의 각자의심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 각자의심으로부터 동귀일체를 이루게 해서 후천개벽을 이루가자는 것이 우리 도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동귀일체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세운을 성운으로 전환할 수 없습니다. 선천 5만 년을 마감하고 후천개벽의 동귀일시대의 생명의 시대를 열어가는 것은 오로지 동귀일체를 이룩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가 하느님을 만나고 또 조상을 만나고 또 우리 가족 친지를 만나는 것이 바로 동귀일체의 출발이다. 그 정신이 그 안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추석을 맞이해서 차례 제사를 지내는 것은 바로 하느님을 만나는 수행인 것입니다. 경전 347쪽의 해월신사의 법설, 그 향하서리 법설입니다. 그 일을 잠깐 보면은 또 말씀하시기를 시향은 몇 대주까지 하느냐? 대답하시기를 20대 안팎을 지나지 아니하오며 그 이상은 알 수 없습니다. 신사 말씀하시기를 20대나 30대를 거슬러 올라가면 반드시 첫 조상이 있으리니 첫 조상의 영은 받들지 않느냐? 사람은 다 부모가 있으리니 부모로부터 처음 할아버지에게 거슬러 올라가면 첫 할아버지는 누가 능히 낳았겠느냐? 예로부터 하늘이 만백성을 낳았다 말하나니 첫 할아버지의 부모는 하늘님이시라. 그러므로 하늘을 모시고 하늘을 받드는 것은 곧 첫 할아버지를 받드는 것이니 부모의 제사를 지낼 때 지극한 정성을 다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사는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복을 주십시오.
그런 제사가 아니고 우리 천도교는 제사를 통해서 나의 근본인, 우주의 근본인 무극대도자리 근원자인 하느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 인류의 첫 할아버지, 우리 인류의 첫 할아버지를 낳으신 하느님을 만나는 수련이 바로 제사인 것입니다. 하느님을 만나서 하느님의 덕과 나의 덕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천인 합덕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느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 하느님의 기운과 나의 기운이 하나가 되는 그러한 수련이 바로 제사인 것입니다. 해월신사님의 법설에서 보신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제사를 지낼 때에 조상을 만나고 조상의 하느님을 만나고 조상의 또 조상 몇만 대 이르러 거슬러 올라가서 최초의 우리의 조상인 하느님을 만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만나는가? 경전 348쪽을 보면은 해월신사님 법설 다시 향하설입니다. 인규호 묻기를 나를 향하여 유를 베푸는 이치는 어떤 연구입니까? 신사 대답하시기를 나의 부모는 첫 조상으로부터 몇만 대 이르도록 혈기를 계승하여 나에게 이른 것이요, 또 부모의 심령은 하느님으로부터 몇만 대를 이어 나에게 이른 것이니 부모가 죽은 뒤에는 혈기는 나에게 남아있는 것이요, 심령과 정신도 나에게 남아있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제사를 받들고 유를 베푸는 것은 그 자손을 위해 위하는 것이 본의이니 평상시에 식사를 하는 듯이 유를 베푼 뒤에 지극한 정성을 다하여 심고하고 부모가 살아계실 때의 교훈과 남기신 사업의 뜻을 생각하면서 맹세하는 것이 옳으니라고 해월신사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조상을 만나고 하느님을 만나는데 어디서 만나느냐? 향화 소리, 내 마음에서 만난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서 하느님을 만나고 조상을 만나서 하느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고 하느님의 덕과 하나가 되고 조상의 마음과 조상의 덕과 하나 되는 것이 바로 천인 합덕의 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 자리가 바로 동귀일체의 자리입니다. 동귀일체라는 것은 하느님의 덕입니다. 동귀일체라는 것은 하느님의 덕과 내가 하나 됐을 때 도성덕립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가정에서의 우리 가족 모두가 동귀일체를 이루어갈 때 가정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나라 안에서 모든 국민들이 동귀일체가 될 때 보호관민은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온 세계 사람들이 동귀일체를 이루어갈 때 포덕천하 지상천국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귀일체는 선천 5만년을 마감하고 새로운 후천을 열어가는 나에 있어서의, 나의 가정에 있어서, 우리나라에 있어서, 온 세계에 있어서 포덕천하 하느님의 덕을 이 세상에 펴는 그러한 원리가 바로 동귀일체의 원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동귀일체는 어떻게 가능한가? 용담유사에서 대신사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도 역시 사람이라 무엇을 알았으며 동귀일체하는 줄을 40평생 알았느냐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동귀일체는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힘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감응하지 않으시면 나의 머릿속에서 내 마음속으로만 생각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감응이 필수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대신사님께 말씀하시기를 동귀일체는 사람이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니라 하느님이 감응해야 동귀일체가 가능하다 하는 말씀인 줄로 압니다. 이 우주에는 삼라만상이 있습니다. 이루 셀 수 없는 엄청난 그러한 천지 만물이 이 우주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천지 만물이 시간이란 요소하고 공간이란 요소, 이거에서 그 존재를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존재를 드러내고 있는 삼라만상이 하나가 되는 것이 동귀일체인데, 그것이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하느님이 감흥해야만 되는 거예요. 이게 우주에는 하느님이 감흥하는 그 감흥에, 하느님 감흥, 천지 감흥이라고 하는 그 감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동귀일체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천지 만물이 일어나기 최초의 그 자리가 무구의 자리입니다. 그 무구에서 태극이라고 합니다마는 만물이 나오기 전 태극에서 음양이 나오고, 음양이 다시 오행이 되고, 그 오행, 음양 이런 요소들이 천지 만물을 이루게 되는 건데, 그 천지 만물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뜻과 마음, 그것을 하나로 연결시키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감흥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흥이라는 것은 우주를 우주이게끔 하는 그러한 우주의 최대의 권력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께서 나에서 감흥하셔야만 나는 시천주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도성독립을 완성하고 시천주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감흥하셔야 가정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하나님께서 감흥하셔야만 우리나라 보국 안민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온 세계 천지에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감흥하셔야만 포덕천하 지상천국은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동귀일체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감흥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하나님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감흥하시도록 할 것인가? 그 하나님께서 감흥하시도록 하는 것이 바로 주문입니다. 지금지 원의당이라고 하는 강령주문은 그 지기 금지, 그 지기라고 하는 것은 하느님의 덩어리인데, 기운 덩어리인데, 금지라는 어사입도의 지, 기, 기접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원의대강이라고 하는 대강은 기와 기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만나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조상을 만나고 하느님 만나듯이 우주 혼원지일긴 지기를 우리는 우선 처음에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만나가지고 지기와 하나가 되도록 염원하는 것이 지금지 원의대강 강령주문이 되는 거예요.
다음에 시천주 조화정은 천지만물 화생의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천지만물의 하느님이 감흥함으로써 천지만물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시천주 조화정이에요. 영세불망 만사지는 인생 식록지 원천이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밥을 먹고 살아가는 그 근본 원천은 영세불망 만사지라고 하는 그 주문 속에 그 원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문 21자는 바로 동귀일체를 이룩하고 그 동귀일체를 이룩하기 위한 하느님의 감흥 원리가 그 안에 들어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차례를 모시고 성묘를 가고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서로 정을 나누는 것은 바로 그것이 동귀일체의 출발입니다. 거기에 하느님께서 감흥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지극정성을 다하는 이런 추석 명절이 되어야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추석 명절은 우리에게는 두 가지 뜻이 있다. 하나는 즐겁고 보람 있는 그야말로 서로 만남의 그러한 추석 명절이 되면서, 또 하나의 의미는 추석 명절에 있는 제사와 성묘란 그런 수련을 통해서 하느님 모심을 자각하고 가정천국과 보관민 포덕천하 지상천국을 이루는 그러한 수행의 원리가 우리 추석에 우리가 다 같이 갖는 차례와 성묘 그리고 가족의 만남 속에 있다 하는 것을 깊이 깨달으면서 이번 추석을 보내는, 이것이 된다면 우리에게 이번 연휴는 즐거운 연휴이면서 동시에 우리에게는 하나의 대도중 동귀일체를 위한 그러한 특별한 수련과 함께하는 그러한 추석이 되었으면 하는 기대를 가지고 오늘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 다 함께 동귀일체하고 대도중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말씀으로 오늘 설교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